촬영콩?
준비해야지.
3개월 만에 카메라 잡으니까 무슨 말 해야 될지 모르겠어.
아니, 대표님 지금 솔직히 되게 어색해 보여요.
어색해.
어? 아, 아니구나.
왜?
반사돼서 대표님 나오는 줄. 빨리 준비해야지.
준비 다 했어?
네?
벌써 준비 다 했어?
네. 뭐 씻고 옷 입으면 끝이지 뭐.
아니, 얼굴에 뭐 발랐어?
네.
피부 엄청 좋아 보이는데?
네, 좀 잡티 이런 게 가리는 거. 아니, 이거 한국에서 이렇게 다녀야 돼요, 대표님. 안 그러면 베트남에서 온 거 좀 티나요? <laughs>
<laughs> 인정.
네. 대표님 좀 어색하시네요?
너도 어색해.
아, 맞아요.
너 되게 어색해.
지금 최대한 아닌 척.
어, 추워.
어우, 대표님 차 어디 있으세요?
쌀쌀한데? 저 위에.
아, 위에요?
응.
이 카메라 목줄 왜 안 하셨어요?
나 이거 한이한테 받은 카메라인데 한이가 목줄 안 들고 왔더라고.
네. 허허, 일 제대로 안. <laughs> 아, 아이고, 아이고. 아, 한국 오자마자 쓴소리 할 뻔했네. <laughs> 네, 이게 원래 대표님 세팅이잖아요.
목줄 구해야 돼. 응.
목줄 해가지고 이렇게. 아, 이거구나.
응. 짜자잔.
카드를 넣어주세요.
아, 그 왼손 시동 오랜만이시네.
차 어때?
아, 차 좋다. 진짜 깔끔하다. 진짜 국산차 진짜 이뻐졌다.
그지?
네.
차는 근데 너 안 추워?
저요? 네. 저는 원래 좀 더위 타잖아요.
아, 그래?
네.
아이씨, 아깝다.
아니, 추운데?
요거 눌러줄라 했는데 내가 요거 따뜻하게.
벌써 따뜻하네?
또 이거 운전할 때 손 시렵잖아.
네. 있어요?
요거를 눌러주면 되거든.
핸들 열쇠는 있구나.
오.
사실 이거 베트남에 없는 기능들이잖아.
아, 그러네.
베트남에는 필요가 없으니까 더운 나라라.
좋은 차이도 없어요? 베트남은?
없지.
더운 나라라?
베트남에서는 아예 없는 옵션들이야. 나 이거 꼭 한번 써보고 싶었거든, 한국 오면.
근데 이게 빠졌네.
뭐
원래 조금 더 비싼 거는 그 시원하게 해주는 것도 있거든요. 예, 그 일 열심히 해야겠다.
없나?
아직 없네.
아, 이게 그 자리인가?
예. 네, 그런 것 같은데요. 통풍 시트.
아.
나 때랑 좀 많이 달라졌네. 예.
승차감 어때? 부드럽지 않아?
승차감이요?
응.
그 지금 이제 한 50m 간 것 같은데. <laughs> 아, 근데 확실히 부드럽네요.
그지?
네.
뭐 커피?
커피 좋죠?
아침부터 아가리 떡네?
아. 아니, 이런 건 그런 거 아니에요.
아, 그래?
네.
그럼 나도 그거.
아메리카노 괜찮으세요?
어.
네.
Em làm ở đây lâu chưa?
어, dạ được 2 năm.
2 năm. Em là người Sài Gòn hả?
네. 어, 한국 분이세요?
Anh là người Hàn Quốc. Nhưng mà anh sống ở Việt Nam.
와,
<laughs>
발음이 너무 좋으시고.
Bye bye.
네.
Okay.
바이바이.
야, 야.
Hẹn gặp lại.
당황하신 것 같은데요?
어.
예, 너무 당황하셔서 베트남 말을 못 하시는데?
아니, 딱 봤는데 베트남 분 같더라고.
예, 예, 예. 아, 전
그래서 베트남 사람이냐니까 바로 당황하시네.
대표님이 감 떨어지신 줄 알았어요. <laughs> 한국인데. 요즘 기호봉이 없나 봐요.
응? 이거 옛날부터 이랬어.
그래요?
너 되게 촌스럽다.
저요?
되게 어디 뭐 촌에서 살다 오셨나봐요. <laughs> 뭐 이거 옛날부터 이랬는데 뭐. 응.
여보세요? 응,
아.
우리,
스카이님!
아, 찬양이야. 아, 드디어 시작이네.
어, 좀 더 자.
운전 조심해.
오케이.
조심히 다녀와.
음.
찬양이 빠이.
네.
음.
철새 나와, 철새?
아, 날개가, 철새가 그 날개가 철인가?
철새가 아, 그건 진짜 근데 노잼이다. 야.
이거 그 바닥에 있는 글씨를 잘 봐야 돼요. 그 공항 갈 때는. 왜냐면 저도 안 가봤기 때문에 이 인천공항이 그 하늘에서 보면 토끼 모양인 거 아시죠?
모르지?
모르세요?
응.
그거 유명한 건데.
아, 그래?
네. 아, 진짜 춥다.
많이 추워?
네. 지금이 7시 30분.
7시 30분?
네.
이미 나와 있겠지?
누구요?
이미 나와 있을란가?
아, 이미?
어.
아, 나와 있진 않고 안에 있을 것 같은데, 왜냐면 추워서. 네. 혹시 길 아세요?
길? 여기 있네, 여기.
아.
길 따라 그냥 가는 거야, 나도.
아, 사실 저도 알고 있었는데 이쪽이에요. 네.
<laughs> 여기로 가는 거 맞는 거 같다.
네.
최근에 연락해 본 적 있어?
아니요?
없어?
네, 진짜로.
한 번도?
네. 너무 궁금해요. <laughs> 아, 저희 큰일 났다. 멘트 금방 끊겨버린다. <laughs> 진짜 큰일 났다. 와.
맞아?
네, 여기가 1층인데?
그럼 지하로 갔다가 넘어가서 다시 올라가야 되네?
아, 그런가? 아, 네, 제2역에.
제2역의 터미널. 오케이.
아, 오랜만에 보고 싶구만.
그치? <laughs>
<laughs> 아, 진짜 큰일 났다. 감 많이 떨어졌다.
아니, 이게 어쩔 수 없는 게 있는데 어색해 되게.
네. 아, 맞아요.
내가 어제 밤에 커피를 마셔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게 뭔가 좀 부담도 좀 되고 잠이 잘 안 오더라고.
네. 네.
영상을 너무 오랜만에 찍는 거라
아, 네, 저도 조금 잠을 설치긴 했어요.
내가 과연 예전처럼 잘 찍을 수 있을까 이런 걱정이 되더라고.
네. 아, 근데 지금 잠깐 쉬어서 초반에만 이럴 뿐이지. 아까 얘기했잖아요.
<laughs> 너도 지금 말 꼬이잖아.
네. 아, 지금 아침이라. 아, 저희 프로니까. 예.
몸 풀어.
그 프로게이머 뭐 이런 거 아니고. 예. 아이, 금방 손에 익을 거예요. 끝이에요. <laughs> 원래는 멘트가 쉬질 않아갖고 이렇게 잘라줬었어야 되는데.
<laughs> 그치.
예.
근데 너랑 나랑 카메라 안 켜면 우리 말 되게 잘하잖아.
아, 그죠. 엄청 잘하죠.
카메라 켜니까 서로 되게 어색해졌다.
예. 예. <laughs>
<laughs>
이거 하루도 안 걸려요. 몇 시간인데요? 아, 도착, 도착.
방금 좀 연기 아니었어?
무슨 연기요?
<laughs> 도착 다 써져 있었는데 갑자기 아, 도착 도착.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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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층 때문에.
아, 층 때문에.
예.
아, 도착 도착.
아, 감 떨어졌어도 그 정도는 아니죠. 예, 예.
그지?
아, 뜨끔했네. 그러고 보니까 저랑 대표님은 한국에서 첫 촬영이에요.
그치. 너랑 한국에서 보는 것도 처음이지.
아니, 저랑 대표님이랑. 예. 예, 맞아요.
아, 보는 게 처음이 아니라 우린 같이 들어왔으니까.
네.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한국에서 이렇게 같이 있는 건 처음이지.
네.
거길 가야 돼요.
어디?
뚜레쥬르.
아.
아, 뚜레쥬르가 아니다. 도너츠 저희 먹었던 거.
아.
네.
크리. 근데 나오는 입구가 거기밖에 없어? 우리가 거기로 나온 거 아니야?
아니야. 지금 베트남에서 한국 오는 비행기가 정확히 하루에 한 대잖아요. 그래갖고 제 예상으로는 항상 같은 데일 거라는 추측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네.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한번 여쭤봐봐.
저 혹시 길 좀 물어봐도 될까요? 길 좀 물어봐도 될까요? 크리스피 가게 어디 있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뭐라셔?
에?
뭐라고 하셨어?
모르겠다는데.
<laughs> 아, 나 잘 안 들려갖고. 아니, 여기가 아닌 것 같은데 어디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 오!